전도와 선교의 세부적인 차이점. 1. 목적과 범위. 전도. 전도의 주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비신자들에게 구원을 알리는 것입니다. 전도는 주로 개인 또는 작은 그룹에 대한 활동으로 이루어지며 같은 문화권 사람들에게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비신자들과의 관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신앙을 전파합니다. 선교. 선교는 기독교 신앙을 다른 문화나 지역으로 넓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선교사들은 다른 나라나 지역으로 이동하여 타 문화권에서 그곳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그들의 신앙을 공유하고 신앙 개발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선교는 종교적인 메시지뿐만 아니라 사회복지, 교육, 의료, 개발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면서 선교를 합니다. 2. 대상. 전도. 전도는 같은 문화권 안에서 주로 비신자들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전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사를 전달하고 비신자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선교. 선교는 다른 문화권 지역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나 문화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도달합니다. 선교사들은 그들이 사역한 지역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그곳의 사람들과 협력하여 신앙을 공유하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데 주력하면서 선교를 합니다. 3. 방법. 전도. 전도는 일반적으로 자국민에게 1대1 대화, 그룹 모임, 복음사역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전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전달하며 복음의 메시지를 설명하고 비신자들의 궁금증이나 질문에 답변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선교. 선교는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선교사들은 대상 문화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신앙을 전파하고 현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구축하며 그들의 필요에 부응하는 사회복지, 교육, 의료, 개발 등의 활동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선교사들은 언어를 배우고 현지 문화에 적응하며 종교적인 교육, 교회 개척, 선교 지원 등의 방법을 통해 복음을 전파합니다. 4. 기간. 전도. 전도는 일반적으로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한 번의 대화나 짧은 모임을 통해 복음을 전달하고 이에 대한 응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선교. 선교는 장기적인 또는 단기적인 임무로 이루어집니다. 선교사들은 보통 몇 달에서 몇 년 동안 지역에 거주하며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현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구축하여 복음을 전파합니다. 일부 선교사들은 목표 지역에 영구적으로 정착하여 장기적으로 선교 활동을 수행하면서 그 땅에 묘비를 세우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새생명 선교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